어제는 뭐 그제 올라온 것 같기는 한데요. 조국 혁신당 대표 부인 정경심 전 교수가 SNS에 게시물을 하나 올렸는데 사전투표를 독려하는 게시물이긴 한데 뒷모습이 조국 전 대표였고 더 일찍 만날 조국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기서 일찍에는 일이 숫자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뭐 사전투표 민주당 찍어라라는 거긴 한데 더 일찍 만날 조국이라고 하면서 이게 곧 사면된다. 민주당이 정권 잡으면 사면된다. 이렇게 좀 해석이 됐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조국 혁신당에서 선거연대 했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유세 현장에도 뭐 단상에도 오르고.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서 하는 말들이 민주당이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으로 이기면 압도적으로 이길수록 조국을 빨리 만난다고 얘기하고 다니잖아요, 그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이건 궤를 같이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재명 후보가 이기면 조국에 대해서 사면이 된다라는 얘기, 뭐 그 얘기 하는 거니까.
근데 듣다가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그 이준석 후보랑 단일화하려고 물밑에서 뭐 당권 얘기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그 민주당에서는 후보 매수죄 뭐 이런 식의 제목을 붙여가지고 고발하겠다라고까지 했었잖아요.
네.
특별 사면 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거는 뭐 문제되는 건 아닌가요? 법적으로?
문제 될 수 있죠.
예.
똑같은 거예요. 그게 거슬러 올라가면은 우리 DJP 연대 있죠.
예.
그 공동정부 꾸렸잖아요.
그쵸.
그때 그럼 촘촘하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가 그렇게 다르죠?
그것도 그럼 후보 매수가 되나요?
그것도 이제 선거에서 연대하면서 그때 당시에도 따지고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이익 교환에 대한 얘기가 과연 언제 있었을까? 사실 지난번 단일화 때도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 때도 그때 그럼 그 이후에 어떤 식으로 될지 뭐 공동정부 얘기도 나오긴 했었고 결국은 이제 무산됐지만, 그러니까 이제 정치가 생물이기 때문에 그런 논의나 이런 것들이 언제 있었는지 뭐라고 있었는지 따지면은 걸면 다 같은 선상에서 DJP 연대부터 쭉 한번 따져봐야 될 문제 아닐까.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뭐 논의하는 거는 그냥 뭐 정치적인 구호로 고소고발전이 난무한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허위사실 공표죄도 없앤다 그래 놓고서 똑같은 조항 가지고 국민의힘 의원들 고소하잖아요, 민주당에서.
네.
뭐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오히려 그거는 더 지켜볼 바예요.
예.
왜냐면은 허위사실 공표죄로 이제 민주당이 고발해 놓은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이 처벌되면 그거보다 먼저 이재명 후보는 피선거권이 상실돼요. 그걸 지키기 위해서 그 조항을 없애기로 했잖아요.
네.
없애면은 지금 고발당해 있는 사람들도 그냥 아무런 뭐 수사도 안 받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의 그 법적인 리스크라고 할 만한 것들은 그냥 뭐 민주당이 바꾸는지 안 바꾸는지, 어디까지 진행하는지, 과거 사례까지 그럼 한번 같이 까봅시다 라는 얘기하고 연장선상에서 얘기해야 되니까 그 자체로 그렇게 뭐 첨예하게 사법적으로 다툴 만한 내용일까?
네. 예.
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저희가 마지막으로 사전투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당장 이번 주 목요일부터 목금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틀간 사전투표가 진행이 되는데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보수 지지층 일각에서 사전투표에 대한 이제 우려가 좀 있잖아요. 불신이 좀 있어서.
음,
근데 김문수 후보까지 나서서 본인도 사전투표할 거다라고 하면서 독려에 좀 나선 모습인데 이게 막판에 보수층 결집을 좀 일으킬 수 있을까요?
음.
어떻게 보세요?
글쎄, 보수층 결집은 뭐 사전투표를 하라 마라 뭐 이거보다도 그냥 자연스럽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그 여론조사의 추세선에서도 보이는 게 이재명 후보는 본인의 실책들이나 드러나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굉장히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을 그 사람 자체로만 놓고서 평가했던 적이 없었네. 근데 이렇게 진지하게 보고 나니까 굉장히 좀 황당무계한 일들이 벌어지네.
위험해 보이네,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거.
네.
경제에 대해서 이렇게 모르나?
네.
나반도 모르나? 이제 이런 것들. 내가 윤석열 싫어서 이재명 이런 식으로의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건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들이 있으니까 결집은 더더욱이나 일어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전투표 많이들 하러 나올까요? 보수층에서도?
그렇지만 정말 더 간절하신 분은 본투표하는 성향이 더 강하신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지만 저는 안전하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과거에 뭐 이제 이래요. 뭐 운동선수 같은 경우에도 저 운동장 위험하고 기울어져 있어서 저 운동장에서는 못하겠다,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하지만 다음에 바꾸겠다, 내가 바꿔야지 이런 얘기가 다음으로 넘어가고 지금 현재는 이 운동장에서 뛸 수밖에 없으면 내가 거기에 참여 안 하면 그냥 실격패 하잖아요.
네.
거기 가서 뛸 수밖에 없고 거기에서는 정말 눈 부릅뜨고 안전한지 지켜보면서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네.
이게 최선이죠. 그러니까 지금 김문수 후보가 했던 예전의 발언과 모순된다라고 하시는 분은 앞으로 더 안전한 곳에서 기울어지지 않게 하겠습니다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 그것 때문에 이번에 실격패하거나 상대방 부전승 올릴 수 없잖아요.
네. 네.
여기는 여기대로 또 최선을 다하고, 예전에 이제 이거 제가 축구 경기에 비유하려면 월드컵에선 3, 4위전이 있는데 유로 경기에는 3, 4위전이 없거든요.
예.
근데 월드컵 경기에서 스웨덴 감독이 그랬어요. 우승에 대한 열망이 좌절된 팀한테 3, 4위전 뛰게 하는 건 너무 가혹하다. 이거 없애야 된다. 그랬었어요. 그랬더니 언론사에서 그럼 이번에 3, 4위전 보이콧하냐 했더니 아니다. 열심히 뛰겠다. 그래서 실제로 3위 했거든요.
네.
근데 뭐 그런 거랑 빗대서 생각해 주시면 좀 재밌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최대한 많이 참여하는 게 이기는 거다.
그런 취지다.
네, 그런 취지다.
정확하셔요. 예.
알겠습니다. 구자룡 변호사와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